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clears throat> 아침이라 목이 잠겼어. 이제 진짜로 위드 코로나로 바뀌었는데요. 내일부터는 위드 코로나입니다. 다가오는 연말, 술자리, 파티, 모임 되게 많잖아요. 그동안 못 만났던 지인들이나 친구들, 이런 만남의 자리가 조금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다 보면 과음도 할 수 있고, 또 과음을 하다 보면 숙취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숙취에 미리 대비하는 슬기로운 음주 생활을 도와줄 수 있는 귀요미템 소개할게요. 짠! 모닝리커버리 숙취 해소 음료입니다. 모어랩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 소개하는 모닝 리커버리를 만든 회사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그 중에서도 핫한 테슬라 출신의 CEO가 한국의 숙취 해소제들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장단점을 파악해서 만들어낸 숙취 해소 음료입니다. 전문 연구진들과 함께 효능은 물론 그리고 맛까지 집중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미 Amazon에서 숙취해소제 판매 1위를 찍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한국의 막강한 숙취해소제 시장으로 진출했는데요. 우선 이 귀염귀염한 이 파란 색깔에 그리고 노란 색깔의 포인트가 너무 앙증맞아요. 그냥 이런 가벼운 파우치 속에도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보통 숙취해소제는 편의점에서 많이 사 먹는데요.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걱정 없겠죠? 숙취해소의 효능은 술을 먹어봐야 알 수가 있고, 일단 먹어볼게요.
Peekaboo.
노란색 액체네요. 요구르트 맛인데? 맛있어, 심지어. 생각보다 굉장히 달아요. 표현이 맞나?
시중에 숙취해소들은 조금 쓰거나 한약 맛도 나고 먹기 힘든 거부감도 사실 있거든요. 근데 이 모닝 리커버리는 좀 달달하고 꿀물 맛도 나는 것 같고 요구르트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맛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술자리 있을 때 이 모닝리커버리 하나면 끄떡없어요. 센스 있는 음주 문화 실천해보세요. 지금까지 Xina였습니다. 안녕!